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가 직접 공개합니다. 현재 가장 부유한 트로트 남자 가수 10 터키리라. 노래뿐 아니라 자산과 재력까지 갖춘 진짜 스타들의 순위를 지금 확인해 보시죠. 12 손태진. 그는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잇는 독창적인 아티스트로 주목받고 있다. 팬텀싱어 출신이라는 화려한 이력은 물론 클래식과 트로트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무대로 자신만의 확실한 색깔을 만들어냈다. 이 특별한 음악적 정체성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감동을 넘어 새로운 장르적 가치를 제시하고 있다. 손태진의 연소득은 약 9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 규모는 약 370억 원에 달한다. 이는 단순히 노래로만 얻은 성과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세련된 이미지와 차별화된 음악적 스타일로 광고 업계와 공연 기획자들의 꾸준한 러브콜을 받고 있다. 특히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진중한 보컬 스타일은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또한 그는 다양한 방송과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다. 발라드와 트로트, 크로스오버를 아우르는 음악적 스펙트럼은 그만의 강력한 경쟁력으로 평가된다. 이러한 다재다능함 덕분에 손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성장 잠재력이 높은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음악과 자산의 확장은 트로트 산업 전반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9위 진해성. 그는 진중한 무대 매너와 정통 트로트 창법으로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강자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깊은 감성과 진심 어린 노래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전통 트로트의 계승자로 불리고 있다. 특히 무대에 설 때마다 보여주는 절제된 감정 표현과 단단한 보컬은 대중에게 안정감과 신뢰를 준다. 진해성의 연소득은 약 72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은 약 390억 원에 이른다. 이 수치는 그가 단기간에 얻은 성과가 아니라 꾸준한 활동과 오랜 무대 경험에서 비롯된 결과다. 지역 공연을 중심으로 한 전국적인 활동은 그의 수익 구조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주고 있으며 방송 출연 또한 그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다. 그는 화려한 이미지보다는 묵묵히 무대를 지키며 팬들과 소통하는 스타일로 평가된다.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그의 음악의 진정성을 더해주고 팬덤을 단단히 결속시키는 힘이 된다. 앞으로도 진해성은 전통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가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 그가 보여줄 미래는 트로트계의 중요한 자산이자 또 다른 변화를 이끌 원동력이 될 것이다. 8위 이찬원. 그는 찬또배기라는 별명처럼 무대 위에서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전하는 가수다. 하지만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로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가수 활동은 물론 MC로서의 진행 능력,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재치와 친근함은 대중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이러한 다방면의 활동은 그의 수익 구조를 안정적이고 탄탄하게 만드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다. 이찬원의 연소득은 약 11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 규모는 약 460억 원에 달한다. 이는 그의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만든 성과이자 팬덤 찬스의 충성도가 뒷받침된 결과다. 팬들은 그의 공연과 음원은 물론 다양한 굿즈와 콘텐츠 소비에도 적극적이며 이는 꾸준한 현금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다. 특히 그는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친근한 이미지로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층까지 고르게 사랑받고 있다. 또한 그는 사회공헌 활동에도 앞장서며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있다. 기부와 봉사에 참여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더 큰 신뢰와 지지를 이끌어내며 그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켰다. 이처럼 음악적 성과와 인격적 매력이 동시에 어우러진 점이 이찬원의 가장 큰 강점이라 할 수 있다. 앞으로도 그는 가수로서, 방송인으로서, 그리고 사회적 영향력을 지닌 인물로서 자산적 성장과 함께 더욱 큰 발자취를 남길 것으로 기대된다. 7위 환희. 그는 한때 발라드계의 정상에 섰던 아티스트로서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그러나 음악 시장의 흐름이 바뀌고 발라드 장르가 예전만큼 주목받지 못하던 시기 그는 과하게 새로운 길을 선택했다. 바로 트로트 무대로의 전향이었다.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지만 환희는 세련된 감성과 독보적인 무대 연출로 트로트 팬층을 빠르게 사로잡으며 성공적인 변신에 성공했다. 현재 그의 연소득은 약 61억 원으로 추정되고 총자산 규모는 약 580억 원에 달한다. 이는 오랜 시간 쌓아온 인지도와 발라드 시절의 유산이 있었기에 가능한 성과이기도 하다. 하지만 단순히 과거의 명성에 기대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그는 트로트 무대에서 발라드 특유의 감성적인 창법을 결합해 차별화된 스타일을 완성했으며 이는 방송과 광고 시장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광고 모델로서 환희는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바탕으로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고 있으며 방송에서도 음악과 예능을 넘나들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무대에서는 여전히 감각적이고 안정적인 퍼포먼스로 관객을 압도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보여주고 있다. 앞으로 환희는 발라드와 트로트 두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독창적 아티스트로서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단순한 전향이 아닌 음악적 재도약의 성공 사례로 평가되고 있다. 6위 박지현. 그는 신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얻고 있다.
맑고 청량한 음색과 동시에 힘있는 가창력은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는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왔고 젊은 세대에게는 트로트 장르를 새롭게 바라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러한 음악적 매력은 그를 단숨에 주목받는 스타로 끌어올렸으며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그의 이름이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이유가 되었다. 박지현의 연소득은 약 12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은 약 630억 원에 달한다. 단기간에 이처럼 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대중적 호감도를 바탕으로 한 폭넓은 활동 덕분이다. 그는 여러 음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왔으며 광고 모델로서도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 특히 젊고 세련된 이미지와 안정적인 무대 매너는 기업들에게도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해 다수의 브랜드와 협업을 이어가고 있다. 또한 팬덤의 성장세도 눈에 띈다. 박지현을 지지하는 팬들은 단순히 음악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의 활동 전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강한 결속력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향후 그가 장기적인 커리어를 이어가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다. 앞으로 박지현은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을 선도하는 차세대 대표 가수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음악적 역량과 대중적 호감도를 동시에 갖춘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주인공으로 평가받고 있다. 5위 영탁. 그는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창작하고 그 가치를 지켜내는 자산가형 아티스트다. 특히 자작곡을 통해 저작권을 확보하며 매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다. 대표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불 같은 곡들은 꾸준히 사랑받으며 음원 차트에서 롱런하고 있고 이는 곧 저작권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다. 영탁의 연소득은 약 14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은 약 750억 원에 달한다. 이러한 성과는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이룬 결과가 아니다. 그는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탁스튜디오라는 이름의 브랜드 사업을 운영하며 콘텐츠 제작과 굿즈 사업까지 확장했다. 팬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플랫폼과 상품을 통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설계한 것이다. 이는 전통적인 가수 활동에서 벗어나 IP 기반 비즈니스로 확장한 성공적인 사례로 평가된다. 또한 그는 예능과 방송에서 보여주는 인간적인 매력으로 대중의 호감을 얻으며 광고 모델로도 활약하고 있다. 친근하면서도 성실한 이미지 덕분에 팬덤의 충성도는 높고 이는 그의 음악과 사업을 더욱 든든히 뒷받침하고 있다. 앞으로 영탁은 저작권 수익과 브랜드 비즈니스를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자산 운영을 이어가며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음악 비즈니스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그는 이미 가수를 넘어선 완성형 콘텐츠 제작자이자 기업가로 성장하고 있다. 4위 신유. 그는 정통 트로트를 계승하며 중장년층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가수다.
화려한 퍼포먼스나 강렬한 무대 효과 대신 정통 창법과 진중한 무대 매너로 승부하며 트로트 본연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한 세대가 가진 감성과 추억을 자극하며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왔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세대를 잇는 음악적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다. 신유의 연소득은 약 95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은 약 910억 원에 달한다. 이는 오랜 시간 쌓아온 무대 경험과 꾸준한 활동에서 비롯된 결과다. 그는 대규모 콘서트보다는 전국 각지의 공연과 행사 무대를 통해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는 방식을 선택했다. 이러한 활동은 꾸준한 현금 흐름을 보장하며 안정적인 자산 성장을 가능하게 했다. 방송 출연 또한 그의 존재감을 널리 알리고 수익 다각화에 기여했다. 신유는 사생활 면에서도 검소하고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며 대중에게 신뢰를 주는 인물로 평가된다. 무리한 투자나 화려한 소비 대신 차근차근 자산을 불려온 그의 방식은 안정적인 자산가로 자리 잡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앞으로도 그는 전통 트로트의 계승자로서 꾸준히 무대를 지켜나갈 것이며 동시에 안정적인 자산 구조를 바탕으로 탄탄한 커리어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신유는 화려함보다 진정성으로 승부하며 트로트 본연의 가치를 지키는 대표적인 인물이라 할 수 있다. 3위 박서진. 그는 가야금 트로트라는 독창적인 무대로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급격히 성장한 가수다. 국악적 요소와 트로트를 결합해 새로운 장르적 매력을 만들어냈고 이는 전 세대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특히 가야금을 직접 연주하며 노래하는 무대는 기존 트로트 공연과는 확연히 다른 차별성을 보여주었고 이러한 개성은 곧 박서진만의 강력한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박서진의 연소득은 약 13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 규모는 약 1,080억 원에 달한다. 이는 단기간에 거둔 성과라 더욱 놀랍다. 그는 전국 투어를 통해 팬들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으며 방송 활동에서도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다양한 예능 출연과 음악 방송 무대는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서 대중적 엔터테이너로 성장시키는 발판이 되고 있다. 강력한 팬덤의 형성 또한 그의 성공을 뒷받침하고 있다. 팬들은 단순한 음악 소비에 그치지 않고 굿즈와 공연, 온라인 콘텐츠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그의 자산 구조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고 있다. 특히 젊은 층 팬들의 유입은 트로트 시장 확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앞으로 박서진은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독창적 아티스트로서 더 큰 무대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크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채와 폭넓은 대중성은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전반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된다. 2위 장민호.
그는 트롯 신사라는 별명처럼 언제나 단정하고 세련된 이미지로 무대에 서는 가수다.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세대를 아우르며 사랑받고 있으며 특히 행사와 방송 무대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감성을 담고 있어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장민호의 연소득은 약 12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은 약 1340억 원에 이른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성실히 쌓아온 커리어와 철저한 자기관리가 만든 결과다. 그는 행사 무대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는 동시에 방송 출연과 광고 모델 활동으로 수익 구조를 다각화했다. 또한 트로트 가수로서는 드물게 젊은 이미지를 유지하며 브랜드 가치까지 높게 평가받고 있다. 특히 장민호는 동료 가수들과의 협업에서도 두각을 드러내며 팀워크와 개별 활동을 균형 있게 이어가고 있다. 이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업계 전반에서 신뢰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더불어 팬덤 민호특공대의 꾸준한 지지는 그의 활동에 큰 힘이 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 장민호는 트로트 무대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문화 활동에서 영향력을 넓혀갈 것으로 보인다. 안정적 자산 관리와 높은 브랜드 가치를 동시에 가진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산업 전반에서 중요한 롤모델로 평가되고 있다. 1위 임영웅. 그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국민 가수로 자리 잡았다. 2020년 미스터 트롯 우승 이후 그의 이름은 곧 트로트 부흥의 상징이 되었고 지금은 장르의 한계를 넘어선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부드러우면서도 힘있는 목소리와 깊은 감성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는 것은 이제 당연한 결과처럼 여겨진다. 임영웅의 연소득은 약 190억 원으로 추정되며 총자산 규모는 무려 1680억 원에 이른다. 이 수치는 단순히 공연이나 음원 판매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콘텐츠를 꾸준히 공개하며 광고 수익과 조회수 기반의 수익을 동시에 확보하고 있다. 또한 대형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며 광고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의 이름이 곧 신뢰와 호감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에 기업들이 앞다투어 그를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콘서트 시장에서도 임영웅은 압도적인 파급력을 보여주고 있다. 전국 투어를 진행할 때마다 전석 매진은 기본이고 티켓 오픈과 동시에 매진 기록을 세우는 것은 그의 팬덤 파워를 증명한다. 공연 한 회당 수익은 수십억 원에 달하며 굿즈 판매와 온라인 스트리밍까지 더해져 거대한 수익 구조를 형성한다. 여기에 소속사 지분까지 보유하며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기업의 공동 운영자로서 안정적인 자산 기반을 쌓고 있다.
그의 팬덤 영웅시대는 한국 가요계에서 보기 드문 규모와 결속력을 자랑한다. 이들은 단순히 음원이나 공연을 소비하는 수준을 넘어 자발적으로 기부와 봉사활동을 펼치며 선한 영향력을 확산시키고 있다. 임영웅의 음악과 이미지는 이 같은 팬덤 활동과 맞물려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한다. 앞으로 임영웅은 트로트를 넘어 K-팝 전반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워나갈 것으로 전망된다. 그는 이미 가수 개인의 차원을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으며 음악적 성과와 자산적 성공을 동시에 이뤄낸 보기 드문 사례다. 국민 가수라는 칭호가 결코 과장이 아닌 이유가 여기에 있다. 임영웅은 오늘날 대한민국 트로트 산업의 현재이자 미래이며 그의 행보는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새롭게 쓰고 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롭고 특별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